자, 색종이로 애벌레 누가 이기는지 시합하는 거야.
응.
먼저 애벌레를 만들어야 돼.
응.
색종이를, 어, 뭐야? 잠깐만. 자, 먼저 반으로 접어.
됐어.
그리고 펴.
펴?
핀 다음에 또 여기 한쪽을 반으로 접어.
손 맞출게.
어, 가운데 선 맞춰서.
됐어.
어이, 잘해. 천천히 해도 돼. 어, 천천히 해도 돼.
응. 응.
가위로 잘라서 이거 하나만 사용할 거야. 알았지? 가위로 그 다음에 가위는 치우고 이거를 이제 다시 반으로 접어.
응. 이렇게?
음. 끝을 잘 맞춰서.
근데 이, 나는 이렇게
어, 조금 삐져나와도 괜찮아. 음. 그리고 다시 펴.
펴.
음. 가운데 선에 맞춰서 또 반으로 접어.
음, 아까처럼 똑같이?
어. 그리고 이 한쪽도 가운데 선에 맞춰서 반으로 접고.
응.
음. 어, 가운데 선에 맞췄어?
응.
응. 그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춰서 한 번 또 더 접어.
응. 으아! 너무 어려운데.
어려워?
응.
이렇게 가운데 여기 선에 맞춰서 한쪽을 접었어.
응.
음, 삐져나와도 괜찮아. 아, 여기 가운데 선에 맞춰서 여기 반대쪽도 가운데까지만.
응.
봐봐, 엄마 거 봐봐.
응.
여기 가운데 여기까지만 딱 접는 거야. 가운데까지만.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 이거를 어, 이렇게 접었지.
응.
여기서 애벌레 모양으로 잘라줄 거야, 가위로.
응. 응.
엄마가 자르기 쉽게 지우는 그려줄게.
응. 응.
아, 어떻게 자를 거냐면 가위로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자르고 여기 한쪽도 동그랗게 그냥 이렇게 자를 거거든.
응. 어.
그 선 엄마 그려준 대로 잘라봐.
응.
아, 이제 가위로 잘랐잖아?
응.
펼쳐보자. 그러면 애벌레 모양이
응.
저저저저저저저
응.
펴봐. 그지? 오, 됐어. 애벌레. <laughs>
난 부스터 달렸어.
아이고, 부스터야?
응.
어, 어, 좋아. 눈이랑 입을 그려주자.
좋아.
여기가 얼굴이야? 여기가 얼굴이야?
여기.
여기야? 어, 사이드 여기.
이렇게.
음, 그래.
엄마는 왜 이렇게 그렸어?
어? 엄마? 그냥 열심히 달리는 표정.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지?
응.
얘가 꿈틀꿈틀 움직인대. 엄마도 궁금해. 안 해봐서. 해보자.
응.
여기가 출발선이야.
응.
그리고 빨대로 부는 거거든.
응.
어, 이걸로?
엄마, 과연 누가 이길까?
어? 글쎄. 자, 엄마 준비 시작하면 여기를 불어야 돼. 여기. 자, 준비 시작. 어, 여기 걸렸어. 잠깐 다시.
나는 이렇게 가버렸어.
어, 너무 미끄럽나 보다. 여기 다시. 아, 이게 상이 너무 미끄럽다. 상이 너무 미끄러우니까 여기 달력 종이를 깔고 한번 해보자.
응.
다시 빨대. 시, 준비 시작.
아, 넘어졌어. 잠깐만.
여기 가운데를 잘 불어야 돼. 옆을 불면 넘어지더라고. 아, 이게 어디를 불어야 되는지 알았다. 뒤에를 불면 그냥 쭉 밀려나 버리고 살짝 여기, 여기를 불어봐.
응. 응.
여기 이 지점. 약간 어, 허리, 엉덩이 그래. 엉덩이 이 정도를 불어봐봐.
여기?
봐봐. 여기 등 말고 약간 엉덩이 정도, 여기, 여기 정도를 불어. 그래야 얘가 꿈틀꿈틀 가. 다시 해보자.
꿈틀꿈틀 안 가도 되는데.
꿈틀꿈틀 안 가도 돼?
응.
꿈틀꿈틀 가야 더 재밌잖아. 자, 한다. 시작. 날아가 버렸어. <laughs> 날아가 버렸어.
<laughs> 내가 더 빠르잖아, 그러면.
어?
<laughs>
야, 이렇게 해야 꿈틀꿈틀 가. 봐봐.
안 가잖아.
아니야, 조금 천천히 가고 있어.
자, 이제 시작해.
거기서
응.
시작. <laughs>
<laughs>
무조건 빨리만 가면 돼, 지우는.
응.
음.